안녕하세요, Cheeze입니다. 한국에도 드디어 크로노스 X가 상륙했는데요. 이미 이전에 중카에서 먼저 시승해보면서 심층 분석 리뷰 영상을 다뤄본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크로노스가 한국 카트로 넘어오면서 조금의 너프를 먹은 상태로 출시되었다고는 하는데 직접 타본 결과 전혀 체감적으로는 느끼지 못했어요. 중카에서 느꼈던 크로노스의 장점이 그대로 드러나더라 라고 느꼈습니다. 그래서 평소에 하던 심층 분석 리뷰 영상보다는 요점 위주로 딱 말씀드리면서 결론만 깔끔하게 정리해드리는 식으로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먼저 크로노스의 장점입니다. 첫 번째, 차가 정말 작습니다. 카트라이더를 오랫동안 해오신 분들이라면 카트바디의 크기가 게임하는 데 있어서 얼마나 중요한 요소로 작용할지는 잘 아실 거라 생각해요. 크로노스의 크기는 황금마차 다음으로 작아서 타임 어택과 멀티를 할 때 특히 친선에서 그 효과를 톡톡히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출부가 엄청 빠릅니다. 유니크 카트바디의 특혜죠. 출부가 눈에 띄게 빠릅니다. 이게 레전드 엔진과 체감으로 느껴질 만큼 차이가 심하거든요. 그럼 멀티에서도 치고 나가는 주행이 가능해서 X엔진 메타에 정말 딱 맞는 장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 톡톡이 난이도가 정말 낮습니다. 운명의 다리를 어택하면서 느낀 건데요. 드립이 정말 얇고 오래 떠져요. 다른 차량으로 어택하게 되면 얇은 드립을 시전하게 되면 끊기는 게 대부분인데 끊긴다는 느낌을 단 한 번도 느끼지 못했습니다. 주행 난이도가 확 낮아진다고 볼 수 있는 거겠죠. 네 번째, 차량의 밸런스가 정말 잘 잡혀 있습니다. 드립감도 되게 타기 편한 드립감을 가지고 있고요. 접지력과 안정성 모두 최상위급입니다. 특히 직진 가속에 있어서 크로노스를 따라올 카트는 현재 존재하지 않는다고 봐도 무방할 정도고요. 이러한 밸런스적인 면에서는 파라곤의 완벽한 상위 호환 카트바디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으로 크로노스의 단점이라기보단 아쉬운 점인데요. 몬스터급의 탄력을 기대하기엔 조금 아쉬운 탄력을 보여줘요. 깡스펙으로 찍어 누른다는 느낌이 강한 카트바디라서 탄력 주행을 좋아하는 유저분들이라면 몬스터가 더 잘 어울리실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도 타면서 느낀 점인데 체감 속도가 정말 빠른데 몬스터 같은 미친 탄력 주행을 하다가 크로노스를 타니까 조금 밋밋한 느낌이 들긴 했습니다. 상대적으로 말이죠. 기본적인 유턴 감속에서 차이를 보여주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부분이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크로노스를 타고 친선하면서 느낀 게 한 가지 있는데 치명적인 단점이랄까요? 탄력이 조금 부족하다 보니 추격 속도가 이 몬스터에 비해서 현저히 떨어지는 느낌? 그게 생각보다 되게 컸습니다. 몬스터로는 금방 줄일 수 있는 거리인데도 크로노스는 한참을 더 가야 상대방을 쫓아가더라고요. 그래서 크로노스는 러너형 카트바디로 쓰는 게 가장 좋아 보이네요. 그리고 몬스터로 빠른 추격을 통해 미드를 휘저는 플레이로 사용해도 좋을 것 같네요. 다음으로는 카트바디가 지정색이라는 거? 페인트가 적용되는 범위가 너무 적어서 차량을 꾸미는 맛은 떨어질 것으로 생각됩니다. 채널에 따른 멀티, 어택의 서열을 제 나름대로 정리를 해보자면 매우 빠른 타임 어택 기준으로는 하드트랙과 직선 맵은 크로노스, 운동장 또는 유턴이 많은 트랙이라면 몬스터로 맵이 나뉠 것 같고요. 파라곤은 3순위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멀티 기준으로는 크로노스가 압도적 1대장을 차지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다음은 파라곤, 몬스터 순으로 많이 기용되지 않을까 싶네요. 파라곤이 멀티 밸런스가 너무 좋기 때문에 현재도 몬스터보다 파라곤을 더 많이 타는 것 같아요. 빠른 타임 어택 기준으로는 하드 트랙은 크로노스가, 운동장 트랙은 몬스터가 압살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정말 가끔 가다가 황금마차가 유리한 트랙이 간혹 존재합니다만 극소수일 것 같아요. 멀티 기준으로는 크로노스와 몬스터가 황금 밸런스를 이룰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제 생각으로는 현재 크로노스와 몬스터가 1tier, 파라곤과 황금마차가 1.5tier 정도로 생각됩니다. 이렇게 좋은 차량을 현재 VVIP 핸드봉 노가다를 통해 시간을 투자하시면 얻으실 수 있는 걸로 아는데 꼭 뽑는 걸 추천드려요. 멀티에서 크로노스의 진가가 발휘될 겁니다. 오늘 이렇게 제가 가진 생각들을 짧게 정리해 보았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